우원, 우원, 우원. 네, 우원개발입니다. 많은 테마주들이 현재 대선 정책주 허니문 랠리에 포함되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들의 작업이 이뤄지고 있는데, 저는 소외주, 시장에서의 소외주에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온 주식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고 수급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재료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토목 건설주들이 가는 이유 자체가 윤석열 후보가 이 건설 업종에 대한 정책을 굉장히 많이 걸었습니다. 일단 4대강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진행, 그리고 원전에 대해서도 진행하기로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에 특히 건설 공약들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는데, GTX부터 이제 경인, 경부선 철도 지하화, 철도에 대해서 지하화하고 그 위쪽에서 거주 공간이라던가 다른 공간을 확보하겠다라는 발언까지 하면서 굉장히 좀 건설주에 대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그럼 왜 우원개발이냐 라고 했을 때 사실 저는 신원종합개발을 <laughs> 추천을 드려서 지금 엄청나게 수익을 보고 있죠. 우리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이 신원종합개발입니다. 근데 우원개발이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우원개발도 원자력 관련 테마주예요. 우원개발은 원자력 관련 테마주, 그리고 4대강 관련 테마주로 엮입니다. 토목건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지하철 공사에도 참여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테마가 여러 개가 있는 주식들이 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죠. 테마가 굉장히 좋고 시가총액이 작은데 대주주 지분 높아요. 이런 주식들이 뭘 하기 좋다? 예, 작전치기 좋은 주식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선 이 주봉으로 길게 봤을 때는 6,500원 구간대의 주가를 조금 소화를 해야 되긴 합니다. 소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단기적으로 거래량 이후에 물량을 좀 소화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000억짜리밖에 안 돼요. 유통 물량이 지금 60%니까 유통 물량 전체가 현재 주가보다 위에 있다 하더라도 조금만 이 정책이 엮이거나 거래량이 터져준다면은 충분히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 거래량을 변곡점으로 보고 있고, 특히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한 페이지가 1년이지 않습니까? 1년으로 지금 설정해 놨는데 그냥 실제 거래일 기준으로 1년으로 잡는다 하면은, 자, 1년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고가는 8,000원이고 저가는 4,000원이에요. 근데 현재 주가가 5,800원대 구간입니다. 네, 기술적으로도 그냥 단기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장 평가 가치를 본다 하더라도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에 재료가 무려 한 3개, 4개가 엮여 있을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변곡점을 공략을 해서 시장에서 순환매가 돌 때 한번 단기적인 탄력을 기대하는 매매를 진행 중이다. 그래서 6,000원을 재돌파할 때 아마 시세가 크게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0원 아래로 뭐 천천히 모아가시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목표 주가가 만약 탄력이 나왔을 경우에는 6,500원부터 7,000원까지의 거래량을 추가적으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이 못 팔았어요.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이 못 팔았거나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수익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5,400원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수익 구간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수주체, 뭐 세력이라 말하는 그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변동성을 좀 보여준다면은 거기에 맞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되고, 지금은 절대 매도할 필요가 없다. 수급도 나쁘지 않고 시장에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건설, 토목업종들은 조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주력 종목은 뭐다? 신원종합개발 목표가 2만원 잡아드렸죠. 네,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신원종합개발이 고점이라서 좀 리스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우원개발 천천히 모아가시는 것도 좋다. 근데 비중은 크게 가져가지 마라. 왜? 시가총액이 1,000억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이 말씀드리면은 전체 10단 호가 자체를 돈 한 5억 정도면은 다 우리가 컨트롤이 가능한 금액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은 유통 물량을 크게 넣지 말되 테마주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은 충분히 테마주 순환매물 돌 때 6,000원 돌파하면서 슈팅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